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절기신앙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는 와이크라, 곧 그가 부르셨다, 그가 부르시다, 그리고 부르시다, 그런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출애굽기 40장은 이제 성막 봉헌식으로 끝을 맺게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시는 때는 바로 이 성막이 완전히 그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대로 그대로 설계도대로 그렇게 완성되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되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이 그 회막 지성소 위에 구름 기둥의 모습으로 현현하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너무나 그 하나님 영광이 너무나 광대하여 감히 모세가 그 하나님 영광이 임한 그 지성소 회막 가장 중심부로 나아갈 수 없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 성막 봉헌과 더불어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 곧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임재, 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비결은 뭡니까? 바로 오늘 신약적인 개념으로 우리가 풀어본다면은 바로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우리 몸 성전 안에, 물론 우리 몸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영이죠. 우리 성전이죠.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전. 그러니까 우리 안에 믿음으로 신앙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온전히 하나님께서 열납하실 수 있는 그 수준에 이르렀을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언제나 구름 기둥으로 때로는 불기둥의 그런 보호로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결론은 뭡니까? 결국 출애굽기 40장 성막 봉헌식과 하나님의 현현, 곧 하나님 임재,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죠. 그 영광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단계, 이것이 결국 출애굽기의 클라이막스고 정점이고 또 결론이고, 그런데 그 성막 봉헌식이 끝났을 때, 곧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 그때 바로 이제 출애굽기를 이제 결론 짓고 막을 내리고 바로 이어지는 성경이 모세오경 가운데 이제 세 번째 곧 정점이라고 말씀드렸죠. 가장 중요하다고도 볼 수 있는 레위기로 이어지는 이 그 성경 곧 와이크라. 그래서 성막 봉헌식 바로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이제 레위기 1장 1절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레위기의 말씀을, 이 레위기의 제사법과 성결법과 여러 가지 안식법, 기타 그런 또 그 뭡니까 절기 이런 것을 다 주시면서, 절기법을 주시면서 이제 본격적인 광야 행진, 곧 남은 38년간의 그 광야 행진이 이제 시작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출애굽기 40장 성경에 있는 성막 봉헌과 레위기 1장 1절 첫 절과는 이게 딱 연결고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바로 모세 오경 가운데 레위기를 가장 중심부 시내산 위에 그 성막 위에다가 이렇게 위치한 그런 참 그 삽화를 제가 보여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본론 이 레위기로 들어가는데, 자, 오늘은 레위기 1장 1절 한 절을 우리가 다루겠습니다. 이 레위기 1장 1절은 이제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앞에 그 좀 희미하지만은 레위기 1장 1절이 나와 있죠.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여기 1절까지. 요것이 이제 그 모에드 신앙인데, 이제 히브리 원문으로 보면은 뭐 그 이후에 이제 쭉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5대 제사하고, 그 다음에 제사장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그 다음에 성막의 그 성물, 이런 집기, 이런 것까지 모든 정결법을 주시고, 그렇게 이제 레위기가 본격적으로 전개되는데, 오늘 우리가 서두에 다룰 이 말씀은 딱 한 절, 레위기 1장 1절. 이제 이것을 이제 히브리 원문으로 보면은 뭐 제가 아직 히브리어가 뭐 공부를 한다고 하지만 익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바로 읽는 것이 아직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1장 1절만 본다면은 히브리어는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 한 뭐 60년대, 70년대 성경 보면은 오른쪽부터 시작하죠. 그 옛날 성경 그 붉은 페인트 칠하고 색으로 칠하고, 그다음에 옛날에는 또 국한문 혼용이었고 주로 한문을 많이 썼죠. 그리고 또 세로로 이렇게 되어 있었죠. 지금은 다 가로로 바꿨는데 그 세로로 된 것이 참 읽기 어려웠죠. 근데 그 구약의 그 옛날에는 이게 뭡니까, 두루마리가 이 세로를 쭉 이어서 이렇게 기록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히브리 유대 전통을 따라서 우리 성경도 과거에는 그렇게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읽어 나갔고 또 세로로 되어 있었고 뭐 국한문 혼용도 쓰고 그랬었죠. 뭐 어쨌거나 자, 1장 1절로 돌아와서 히브리 원문을 한번 뭐 서투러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1절만 한 절만. ויקרא 그가 부르셨다. 그가 부르시고 혹은 and called. 그 주제는 하나님이죠. 주어를 생략했죠. 뒤에 나오죠. 여호와 야훼. 자, 다시 한번 ויקרא אל 무모를, 요거는 이제 모세죠. 모세. 여기 모세 보이죠? 멤, 쉰, 해. 이게 모세는 이 물에서 건졌잖아요. 멤은 물이죠. 또 풍랑이고 파도고 모세가 그 나일강에서 죽을 고비를 넘겼죠. 근데 신은 이건 성령이죠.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시사 천사를 보내시사 모세를 건지죠. 사람 천사인 애굽의 공주 바로의 공주를 통해서 모세가 건짐을 받고 비로소 죽었던 목숨, 이 멤은 물이잖아요. 물에 잠겨서 수장될 뻔했던 그 모세가 다시 마지막 모세 그 이름 뜻대로, 물론 물에서 건짐을 받다 그것이 모세 이름인데 마지막 모세 끝에 이름이 해 혹은 헤이죠. 여기 하늘이거든요. 하늘창이 열리는 것. 다시 하늘이 열린 것이죠. 다시 물에서 건짐을 받았으니까 그 끊겼던 호흡이 숨이 다시 열리게 된 거죠. 이게 모세 이름이 이제 우리는 그 표면적인 뜻으로 우리가 배우기를 물에서 건짐을 받다, 뭐 그것이 모세 이름인데 히브리어 원어로 모세 이름을 보면 정확합니다. 멤은 물이잖아요. 물이면서 말씀, 말씀이면서 파도, 파도니까 물이죠. 험한 파도, 그 곧 나일강에 <laughs> 그냥 그 물론 그 조그만 그 갈대 상자에 이렇게 모세를 이렇게 앉혀가지고 갈대 상자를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해서 띄워보는데 그것을 신, 이건 하나님의 손길이죠. 성령이죠. 성령의 손길을 통해서 바로의 공주를 통해서 다 하나님 그렇게 예비하신 거죠. 성령의 바람을 통해서 보내시사 바로의 공주를 보내사 다시 건짐을 얻어서 결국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하나님의 종으로 지도자로 출애굽의 주역으로 그렇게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는 해 혹은 헤이, 하늘이 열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런 모세가 되었더라. 그래서 이게 히브리 원문이 그렇게 아주 심하고 뜻이 깊은 것입니다. 우리 한글 번역, 뭐 영어 번역 아무리 뭐 킹 제임스 번역이 좋다 해도 이 히브리 원문은 못 따라가죠. 왜? 하나님이 원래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성경이 히브리 원문이니까요. 자, 그래서 ויקרא אל, 그다음에 모세 제가 이름 또 가다가 또 삼천포로 빠져가 삼천포가 아니고 <laughs> 모세 이름을 히브리어로도 한번 이렇게 풀어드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뭡니까? 와에 여기 와, 이 뭡니까? 에다넬, 달렛이니까 여기 에다벨, 베트죠. 와 에다벨. 요거는 이제 뭐 이게 모세에게, 모세를 불러서 모세에게 일러, 일러, 뭐 이러다. 이게 이제 여기 보면 이 다바르란 말이 들어있어요. 와에는 그리고 여기 달렛, 그 다음에 베트, 레시니까 이게 다바르에서 나온 그 단어거든요. 원형이 다바르는 이제 말씀하다, 말씀을 선포하다 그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곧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소리로 일러 주신 거죠. 모세가 알아듣도록. 그래서 이제 히브리어로는 왜 에다벨, 왜 에다벨 그렇게 되겠죠. 예, 그리고 나서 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 뭐 그런 뜻이겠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야훼죠. 유태와해. 근데 보통 유대인들은 야훼라고 읽지 않습니다. 아도나이라고 읽죠. 아도나이로 바꿔서. 왜 유대인들은 야훼라는 이름만 나오면 그냥 경기랄, 너무 경외스러운 이름이라서 야훼를 절대로 유대인들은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도나이로 바꿔서 부릅니다. 이것이 원래는 야훼죠. 여호와께서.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이거는 뭡니까? 또 그에게 엘라우, 엘은 뭐뭐를 엘라우죠. 그에게, 모세에게 이제 어디서 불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모세를 불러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죠. 여기 와에 어디 갔나? 와, 왜 데바레, 왜 에다벨, 왜 에다벨, 왜 여기죠? 왜 에다벨, 다발에서 왔으니까 조금 어렵네요. 어쨌거나 왜 에다벨 일러 가라사대 어디서 중요한 것은 모세를 부르신 장소가 이제 나오는데 끝에 두 절이죠. 두 음절 나오죠. 요게 이제 이게 메오헬이고 마지막은 이제 우리가 이제 모에드는 들어보셨죠? 메오헬, 모에드. 메오헬은 이 막에서, 이 막은 성막, 성전 혹은 집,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전이고 성막이고 그것이 이제 이게 메오헬입니다. 메오헬, 오헬이 이제 성막 혹은 장막, 뭐 천막, 과거에는 천막집이었죠. 또 우리 전이고 성전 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마지막 오늘 이 모에드 절기 신앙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회가 이게 히브리어로 모에드입니다. 모에드. 모에드는 가끔 들어보셨어요. 이게 모에드가 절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절기고 또 정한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곧 어떤 날짜 혹은 계절 뭐 여러 가지 그런 뜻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동사로 하면은 이제 또 그 돌아오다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또 회니까는 이게 성회, 우리 모임이죠. 모임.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을 통해서 또 모세를 통해서 모이라고 한 때, 곧 성회로 모이라고 명하신 때, 부르시는 때가 있어요. 와이크라, 그가 부르셨다. 언제? 하나님께서 항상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때는 절기 때, 곧 이 모에드 때, 모에드 때에 부르시는 거예요. 이 모에드는 어떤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 뭐 안식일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7대 절기가 있죠. 그 유월절로부터 절기, 특별히 또 구약에 보면 이제 초하루, 월삭이라고 그러죠. 월삭, 그 다음에 보름, 보름 15일, 그런 때 꼭 부르죠. 음력으로 또 보름 때. 이런 것이 이제 모에드인 것입니다. 이 모에드. 그래서 그런 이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어떤 특정한 때 혹은 날 혹은 어떤 절기, 그리고 그 절기의 목적은 성회, 곧 모에드는 성회라는 뜻이 또 있어요. 모임, 성회 혹은 회중, 뭐 또 성막이라는 뜻도 있고 뜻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막은 또 앞에서 나왔으니까 메오헬이 그게 막이거든요. 성막, 성전. 그래서 합쳐서 두 단어가 합쳐서 이제 회막에서 이렇게 우리말로 그렇게 번역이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모에드가 여러 가지 뜻이 있다 했는데 하나님이 정하신 어떤 때요, 정한 날이고 절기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안식일, 7대 절기, 월삭, 보름, 그 다음에 특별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어떤 성회가 있죠. 그런 것을 갖다가 이제 모에드라고 한다. 그리고 그때는 반드시 성회로, 모에드 뜻에 또 성회라는 뜻 자체가 들어있어요. 포함되어 있어요. 반드시 성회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든지 예외 없이 다 성회로 모여야 된다. 이것이 구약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곧 그 사도행전 7장 38절에 뭡니까? 그 사도행전에 기록된 광야교회, 빌립 집사의 설교에 나오죠. 그 광야교회의 어떤 그 성회로 모이는 신앙이다. 항상 이 성전 중심으로, 그 뭡니까? 성막이 곧 성전이죠. 지성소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을 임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구약 신앙, 곧 이 광야 신앙에서 우리가 배울 것은 항상 성회로 모이는 신앙, 곧 모에드로 우리가 모이는 신앙. 모에드는 특별한 절기, 특별한 때, 그리고 그 모임, 성회 자체, 성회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돌아오다. 이게 중요해요. 동사로 돌아오다는 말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걸 또 이게 발견하고 얼마나 참 놀라운 것이냐. 이 모에드 신앙, 이 절기 신앙이 왜 중요한가. 이 결론을 제가 이제 내릴 때 말씀드리겠는데, 하여튼 이 뭡니까? 이 모에드 신앙, 성회로 모이는 신앙, 그리고 절기를 지키는 신앙, 그게 그거죠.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목적이 바로 예배 곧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정하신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죄인들이 이제 만나야 될 장소, 그 중보, 제사란 어떤 중보를 통해서, 물론 구약엔 제사지만 신약으로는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죠. 오직 중보자 되신, 진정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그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 보좌까지 올라가신 그 성소와 휘장을 가리고 있는 그 휘장이 이렇게 그 찢어지면서 지성소의 문이 열렸잖아요. 여기 지성소에까지. 이게 바로 성회로 모이는 신앙, 절기를 지키는 신앙, 이게 다 하나로 연결되면서 결국 이 모에드 뜻이 중요한 것, 마지막 결론 동사로 했을 때 돌아오다라는 뜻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돌아오다 누가 돌아옵니까? 물론 때가 돌아오는 거죠. 절기가 돌아오고 해마다 반복되죠. 안식일도 7일마다 반복되고 절기도 매년 돌아오고 뭐 초하루 월삭 그다음에 보름 때도 항상 제사를 드렸거든요. 이것이 이제 반복되지만 중요한 것, 결정적으로 한 방, 마지막 한 방, 주님이 돌아오시는 때도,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때도 다시 말씀대로 이 모에드를 따라서, 이 모에드의 절기를 따라서 모에드로 우리가 성회로 모였을 때 예배 중에 성회 중에 우리가 다시 오시는 마라나타, 다시 오시는 주님을 바로 그 모에드에서, 바로 그 절기대로, 바로 그 성회 가운데, 그러니까 예배 드리다가 그 절기 날에 맞춰서 우리 주님이 마지막 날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이 모에드 신앙, 이 절기식의 신앙을 목숨 걸고 지키시고, 또 이렇게 또 우리가 이것을 그대로 순종하고 이 절기 신앙대로, 이 모에드 신앙을 우리가 마지막 때, 특별히 마지막 때, 때가 가까울수록, 주님이 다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가 가까이 올수록 이 모에드 신앙, 철저한 모에드 신앙, 이 절기 신앙, 성회 신앙으로 우리가 주님 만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모에드 곧 이 절기는 여러 가지 절기 또 성회 하나님 정하신 때 그런 날이 있는데 계절까지 포함해서 다 계절을 통해서 돌아오잖아요. 다 중요한 거. 그러나 그것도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이 설교를 들으신 여러분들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그 모에드의 뜻의 동사로 유일하게 들어가는 뜻이 하나인데 돌아오다는 뜻이 있다. 곧 절기대로. 그러니까 이제 지금 봄절기 다 지났잖아요. 유월절 지나갔죠. 예수님이 절기대로 다 이루셨잖아요. 유월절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다음에 무교절 보내시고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또 초실절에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칠절이 이제 오순절이거든. 오순절에 그 약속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시고 그 사도행전 1장 2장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고 오순절까지 이것이 봄절기 여름절기 다 지나간 거예요. 7절절이면 초여름이죠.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인 이제 여름이 시작되면서 여름 3개월 동안 기다렸다가 가을 추수기 때, 추석 때에 곧 바로 나팔절에 주님이 나팔절에 나팔소리와 함께 주님이 공중에 재림하시는 거죠. 그리고 열흘 있다가 7월 1일이 나팔절이고 7월 10일이 대속죄, 모든 이스라엘의 그때까지 살아남은 유대인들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바로 속죄절 다음에 닷새 후에 이제 마지막 절기 중에 절기인 초막절, 곧 이제 천국 혼인잔치로 들어가게 되며 이제 천년왕국으로 이어지게 되는 이제 주님께서 친히 이 땅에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오셔서 천년 동안 다스리는 그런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초입, 이제 그 연결고리가 초막절이거든. 초막절이죠. 바로 그때 주님이 절기대로 절기대로 그대로 이루신다. 그럼 이제 봄절기 다 네 절기 지나갔으니까 그럼 절기대로 주님이 다시 오신다. 곧 모에드로 다시 오시면 바로 가을절기, 곧 봄도 아니고 여름도 아니고 겨울도 아니고 우리 주님은 반드시 가을에 오신다. 계절적으로 얘기하면 가을에, 곧 그 모에드로 얘기하면 계절로 얘기하면 가을 모에드. 계절로 얘기하면 바로 절기로 얘기하면 나팔절, 정확하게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나팔절에 재림하시고 그때 우리가 부활과 휴거가 동시에 일어나고 환난 끝에 환난을 통과합니다. 교회는 환난 전에 휴거 없습니다. 그런 가짜 설교, 가짜 신학에 예수의 이름을 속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속죄, 대속죄가 이루어지고 이스라엘 유대인들까지 그때까지 돌이키지 않은 자들 예수님이 이제 직접 공중에 오시는 것을 저들의 눈으로 직접 두 눈으로 보면서 그때 통회 자복하면서 남은 그 유대인의 이스라엘 3분의 1이 다 돌아오게 되죠. 그때까지 살아남은 3분의 2는 다 죽고요. 다 죽습니다. 심판받습니다. 유대인들 다시 한번 끝까지 회개치 않고 고집피던 사람들 다 죽습니다. 예수아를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이방인들도 마찬가지. 그리고 마지막 초막절로 이제 그 잔치, 혼인잔치를 벌이고 저들의 동안 그리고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게 되고 정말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 옛 에덴이 회복되는, 물론 천년기 끝에도 무정에 갇혔던 1000년 동안 갇혔던 이 원수마귀 사탄이 다시 한번 놓임을 받고 마지막 끝에 또 천년왕국 끝에 있는 곡과 마곡으로 다시 한번 반란을 하지만 그것도 다 주님이 다스리시고 이제 둘째 사망, 둘째 불못, 영원한 심판, 백보좌 심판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요한계시록 20장 말미와 이제 요한계시록 21장 22장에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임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천국이 이제 이어지게 된다. 이 모든 것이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는 1차적으로 성경 66권, 특별히 이 구약 모세오경, 이 특별히 이제 이 레위기 이 주로 소개되고 있는, 물론 뭐 이제 출애굽기도 일부 나오지만 이 레위기 제사법, 절기법에 맞춰서 절기대로, 곧 이 모에드에 맞춰서 모에드의 때 이 절기대로 오신다. 그래서 이 절기 신앙이, 이 모에드 신앙이 또 이 성회로, 모에드 때는 반드시 성회로 모이라 했어요. 혼자 떨어졌으면 온라인에 조사하면 전부 가짜입니다. 지옥 갑니다. 회개치 않으면, 돌아오지 않으면. 제가 아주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모에드 신앙을, 이 절기 신앙을 회복할 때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어떠한 마지막 환난 풍파 적그리스도 나타나더라도 죽으면 죽으리라 순교적인 신앙으로 땅 끝까지 복음 전가하다가 그렇게 영광스럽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마지막 신부교회, 신부영성, 신부성도들 다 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결론, 모에드 신앙, 절기 신앙으로, 성회로 모이는 신앙으로 끝까지 승리하십시다. 최후 승리, 할렐루야, 샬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